케이엠엠에이 대회. 아, 오늘도 이제 마지막 대회로 왔네.
네. 마지막 네.
마지막 경기로 왔습니다.
아, 이 부의 마지막 경기.
네.
최순태 선수, 박준현 선수. 네.
네, 서면 팀매드의 박준현 그리고 김대환 엠엠에이 저희 체육관의 최순태 선수입니다.
제가 최순태 선수 이름 뜻이 뭐냐 보니까 순할 순의 클테래요.
아, <laughs> 네, 알겠습니다.
아, 근데 얘가 잠깐 순, 순하긴 해.
어, 순하고, 아, 하지만 너무 잘하는 또 제 제자이자 파트너기도 한데요.
어, 네. 어, 순태는 진짜 세죠.
하지만 또, 음,
네. 진짜 많이 맞기 때문에 저.
네.
아.
자, 박준현 선수, 최순태 선수.
네.
네.
자, 구십사 점 오 킬로그램 이하의 경기이기 때문에 엄청난 또 박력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어우. 최순태 선수가 너무 길어요.
아, 길죠.
네, 길고 빠르고.
자, 신장은, 어, 최순태 선수 쪽이 훨씬 더 길고요.
어우.
네. 어. 어, takedown.
아, 하지만 최순태 선수 방어했죠.
아, 역시 헤비급 시합이라 진짜
그러니까요.
최순태 선수도 힘이 좋아요.
묵직하네요.
네. 어마어마합니다, 둘 다.
오.
자, 덧걸이 시도 해봤고, 자, knee kick.
어, 시도했고, 예, 최순태 선수는 옛날 유도를 했기 때문에.
네.
예.
자, 클린치 싸움. 자, 싸잡아서 좀 넘기려고 하는데, 네. 박준현 선수가 잘 방어했습니다. 네.
최순태 선수는 내려가는 걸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네.
오!
어, takedown 시도.
하지만 최순태 안 넘어가죠.
네. 아, 방어했고, knee kick.
오, 이제 훈련을 많이 했기 때문에 했습니다.
네. 자, 능숙하게 방어하고, 자, 공격하고 있습니다. 아, 싸잡았습니다.
왼쪽.
자, 클린치에서 확실히 최순태 선수가 좀 손싸움 같은 건 좀 익숙하죠. 네.
네.
어, takedown.
Takedown 성공했고, 자, 일어나려고 하는데 물러나고 있는 최순태. 어, 일어납니다.
어. 어우.
네.
어, 어, 데미지 있네, 데미지 있어요.
어, knee kick. 어, 제대로 돌아왔습니다.
데미지 있어요, 데미지 있어요.
어, 어, takedown 방어해내고 백합니다.
오! 오! 네, 방어하고.
자, 최순태 선수가 좀 압도적인데요. 어, choke 들어갑니다.
어, 초크를 걸었습니다.
어,
어, 어, 하지만, 하지만 sweep, sweep.
어, 역전했습니다. 아, 올라가는군요. 자, 일 분 남았습니다.
자, 때려주고 있는 최순태 압도적인데요.
최순태 선수가 세요.
자, 네. 어, 몸 돌리면서 일어나려고 하는 박준현인데, 어, 다시 조금,
사실 얘는 세미 프로를 하면 안 됐어요.
Rear naked choke.
네, 어, 각이 조금 안 나왔죠.
아이고.
어.
네. 다리 훅도 한 개만 걸려 있어가지고 초크 시, 어, 두 개 다 걸려 있네요.
네. 자, 따라갑니다. 어!
오.
자, 다시 한번 초크 노립니다만, 아,
네, 다시 한번 하지만 다시
다시,
돕니다만
다시 최순태 다시
어,
쫓아갑니다.
저희 팀의 주특기죠.
아, 백 컨트롤 좋네요.
성실하게 성실한 포지션 유지.
네. 자, 그러면서 다시 초크.
어, 걸렸어요. 걸렸어요.
어어어.
오.
아, 몸 틀어서 빠져나갑니다.
아. 다시 또 다시 똑같은 포지션.
아, 쫓아갑니다.
어.
음,
빼야 돼.
음. 아, 백 컨트롤이 좋네요.
네.
어우, 순태가 주짓수 저런
상당히 능숙하게.
어, 일
아.
느낌이더라고요.
라운드. 어우.
어, 팔이 아리백이지.
네. <laughs> 자, 일 라운드 아주 뭐, 어, 최순태 선수가 좀 압도했던 일 라운드로 보이고요.
음,
자, 네.
끝날 기회가 생각보다 많았어요.
자, 뒤쪽 쳐서, 어, 클린치 takedown 박준현 선수가 넘어갔고, 여기서
네.
음, pounding을 많이 맞았어요.
펀치 네, 일어난,
예.
pounding도 많이 맞고 여기서 knee kick도 세게 맞고 펀치도
네, knee kick도,
음,
많이 맞았어요.
네,
음.
어, 어우.
아, 펀치 많이 들어갔죠. 박준현 선수도 뭐, 어, 최선을 다해서 이제 반격을 했었고요.
네.
하지만 점수는 좀 많이 잃었습니다, 박준현 선수가.
아. 순태 바지 이름이 뭐야네, 뭐야? 뭐야?
음, 그렇군요.
뭐야?
자, 자, 이 라운드 이제 오늘 경기의 마지막 라운드로 이어지겠습니다. 오늘 대회에.
네.
자, 땀을 좀 선수들의 땀을 닦아주시고 심판분들께서 계시고요. 자, 마지막 오늘 경기, 오늘 대회의 마지막 라운드가 이제 시작되겠습니다.
자, 메인 이벤트.
네. 자, 최순태.
어우.
네.
최순태
자, 다시 클린치. 박준현 선수가 먼저 붙었습니다만 최순태 선수도 뭐 클린치가 좋기 때문에 아, 능숙하게 대처를 하고 있고요.
타격 잘하는 내가 하도영 보는 것 같아.
네. 자, 더티 복싱을 박준현도 시도해보는데요.
돌리면 돌리면 바로다. 돌리면 바로 뭐지?
자, 돌려놓고 이제 내려가나요, 박준현?
어우.
아, 하지만 underhook 파서 다시 돌립니다.
어, 최순태 기네요.
네.
생각보다.
어, 프리인데 외려 백으로. 자, 다시 최순태 선수가 올라갑니다.
자, 계속 때려주고 있고요. 박준현 선수가 좀 감아 돌리기를 하려고 했는데 그게 좀 실패하면서 자, 몸 돌리는데 자, 계속 눌리고 있습니다.
네, 아유.
하프 가드. 자, 안정적으로 컨트롤하고 있고, 자, 아, 손목 잡아서 눌러놓고 있는 최순태.
어우.
아, 다시 끌어내리고요. 네.
어, 마운트로 올라가려고.
네. 일단은 하프에서 좀 집, 짚는 디딤 그 팔을 계속 잡아 끌어서 컨트롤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음, 음.
저희 체육관의 시그니처.
네. 오!
어우!
해머링! 자, pounding 좀 크게 들어갔고요.
전 막 바지 찢어진 소리 나길래 깜짝 놀랐어요.
네.
오.
자, 일어날, 일어나려고 안간힘을 다하는 박준현. 자, 하지만 최순태 계속 컨트롤합니다. 자, 못 일어나는데요.
어우, pounding.
네. 다시 한번 잡고, 오, 초크!
다시 한번. 어, 초크.
자, 각이 또 나오지 않았기에 백으로 이동.
아버지가 순하고 크게, 순하게 크게 자라라 그랬는데
네. 어, 지금도 초크 각이 이번에도 조금 정면은 아니라서. 자,
순한 표정으로 사람을 때리고 있네요.
네.
어.
어, 자, 몸 돌리려고 합니다. 자, 어, 이번에 역전입니다, 박준현.
어, 하지만 네.
네. 자, 박준현 선수가 네.
마지막 힘을 마지막 힘을 일어납니다.
네.
어, 박준현 선수 대단하네요.
네, 끝까지 포기 안 하고 좋습니다.
예. 음. 아.
어, takedown 성공 최순태.
네.
아,
네.
야, 헤비급에서 보기 힘든 그런 그라운드 공방전이나
그렇죠.
그러니까요.
레슬링 싸움이 일어났는데, 어, 멋있네요.
네.
예.
아, 뭐 전반적으로는 뭐 최순태 선수가 좀 압도를 한 경기가 아니었나 아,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이 박준현 선수의 그 투혼도 뭐 빛이
준현
음, 음, 네.
나긴 했는데 그라운드라든지 뭐 타격 등에서 전반적으로 좀 어,
유도 청년 혜진님이 준현 하면서 울고 있는데 친구분이신가봐요.
아, 그러시군요.
예.
아,
네, 뭐 너무 잘 싸웠어요, 둘 다.
네, 썼습니다. 예.
사실은 뭐 이 정도 사실 몰렸을 때는 포기라는 단어가 머릿속에
그렇죠. 예.
그쵸.
떠오를 수도 있는 건데 그런 거는 이 박준현 선수의 사전에는 전혀 없어 보였고 끝까지 마지막에 진짜 한번 또 본인 상위 포지션으로 올라가기도 했고 멋졌습니다.
예, 맞아요. 예. 네. 어, 예, 끝까지 멋있는 경기 해줬습니다. 네. 음, 음, 음.
네.
이번 경기는 심판 판정 전원일치 블루코너 최순태 선수의 승리입니다.
아.
네.
자, 아, 너무 멋졌습니다. 네, 최순태 선수의 승리로 <laughs> 고생했다.
네. 어.
아, 아니야, 아니야, 잘했어.
<laughs> 일단 뭐 호연이하고는 이제 많이 달랐기 때문에 예, 아, 자,
호연이처럼만 안 싸우면 됐지.
아, 우리 K, 케이엠엠에이 또.
아, 자 이제 케이엠엠에이 이렇게 마무리가 됐고 우리 정용준 대표님 모시고 어, 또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장님이 예. 예.
자,
아우, 박준현 선수 팬이자 아는 형님이 마음이 아프다고.
아, 그렇군요.
아, 네.
네, 아이고 고생, 우리 박준현 선수 고생 많으셨고 유도청년 혜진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어우,
네. 아, 대회가 오늘 마무리가 됐는데 뭐 일단 우리 저 정용준 대표님 어떻게 뭐 보셨는지.
아, 김대환 대표님 왜 이러세요?
예. 아, 그래서 말씀 좀 해주세요.
일단 메인 이벤트에 최순태 선수는 이 시합을 나오려고 세 번을 기다렸거든요.
어. 예.
그래서 그런지 좀 더 감회가 새로웠던 것 같고요.
음. 네.
어, 그리고 전체적으로 수준이 많이 올랐어요.
네.
어, 예.
네, 그래서 조금 박진감이 떨어. <laughs> 아니, 분위기가 많이 나왔죠.
<laughs> 그, 그 표현에는 저희 체육관의 한호연 선수가 큰 지분을 차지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분노의 알치를. 네.
<laughs>
어, 전반적인 수준이 너무 많이 올랐는데 확실히 텀이 짧아서 그런지 저희가 목표한 아마 이십,
네.
삼십 점.
삼십 전 네네 정말 이십, 삼십 전 다 됐을 때 어떤 선수가 될지 너무 궁금합니다.
예. 자, 우리 비제이 만구님께서는 어떻게 보셨습니까? 남희철 선수께서는?
일단 오늘 별풍선 만 개 안 쏘셔가지고 좀 서운한데, 근데 저는 이제 KMMA 이제 일 회부터 봤는데
예.
네.
오늘은 뭐 여성부 경기도 굉장히 수준 높은 경기였고요.
그렇죠.
그리고 뭐 백고?
네.
예.
예, 이제 카자흐스탄 선수도 나오고, 네,
백호는 백그라운드 체크를 해야 돼요.
어, 그러니까요.
네, 백호의 본명은 백.
뭐 자, 백자,
네. <laughs> 백자.
예.
네.
예, 그래서 전반적으로 경기 수준이 굉장히 높았다.
네. 네.
예.
예. 그리고 재미있었다.
예.
음.
그리고 우리 심현재는 취했고 기억이 나지 않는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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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 부에만 참가를 했다. 아, 그렇게 이제 결론 내면 될 것 같고.
저기 오 층 문 좀 열어줘.
네.
<laughs> 저는 마지막으로 오늘 하나 걱정이 된 건 유난히 케이지에 세게 부딪히는 경우가
뛰어내리게 지금.
네.
좀 많아서 지금 저희 카메라 뒤에 있는 케이지가 상당히 늘어난 것을 볼 수 있거든요.
이쪽이 좀 많이 늘어났어요.
용준이 형의 얼굴이 좀 어두워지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나 얼굴에 살 빠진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요. 지금 몇, 어, 오늘 반나절 동안에 다이어트가 되셨는데 아무튼 저희 또 다음 달에도
네.
네.
똑같이, 어, 대회를 이어갈 거기 때문에 날짜 저희 며칠이죠?
네. 이월 십팔일, 삼월 십팔일, 그리고 항상 전날 밤 열 시 반에 라이브 토크가 있습니다.
네. 네. 어. 네. 많이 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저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I got a hunger, I gotta feed my soul. The gates are open, so release the bulls. Don't hold me back no more, unleash the beast inside. Stand up with my pride, I was born to toe the line. I'm ready to light the fire inside. We are legends. Tonight's the night. Yeah, we are legends. Tonight's the night. Yeah, so come along.